어벤져.
Assemble.
와칸다 뭐예요?
와, 지린다.
와, 야, 일렁이는데 뒤에가?
일라 일라 일라. 어이구 어이구, 이제 분조장 있다.
아니야, 분조장이 아니고 그냥 분조를 빼야 돼.
딱딱해.
어, 살려줘. 와.
딱딱해.
<laughs>
어,
오, 잘 가요.
어,
와, 브라움 킬에 눈 맞다. 눈 맞았어. 어, 한 번 더, 한 번 더.
아이고, 아이고.
어, 힐 간다.
딱딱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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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렸죠?
진짜 딱딱하죠?
요 원판은?
딱딱해.
싸, 파이크 떴당.
아, 씨발, 또 저거. 맛있다, 맛있다, 맛있다. 그거 아니야, 씨발.
똥꼬 찔린다, 똥꼬 찔린다.
봐봐.
아, 맛있다, 맛있다, 맛있다.
여기야.
아, 맛있다, 맛있다.
그래.
어, 씨발, 이게 끌려?
뭐, 이게 끌려?
왜 이게 끌려?
아니, 이게 끌려?
예, 예.
아니, 씨발. 빨라, 빨라.
와, 진짜 이 정도면 패작이야.
어.
어.
아니, 한 번 끌리면 사망인데, 그냥? 뭐,
아이고, 아, 아유.
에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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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와,
와!
어, 뭐야? 왜?
와, 진짜 짱 싫어.
이거, 이거 아니었어?
와,
얘가 킬 썼는데?
와, 불시. 와, 진짜 아이언 알파다, 이건.
좋대.
여기 세 분 해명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?
어, 저는 딜량 2등인데 저까지는 좀 아니라고 보는데. 파이크님 킬 13kill인데.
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.
<laughs> 그대로 아닌 것 같은데?
나라.
<laughs> 아닌가?
웨이팅 신이다.
어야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씨발. 아니 씨발 앞에 캐넨 떡하니 있는데 씨발 날 쳐보네 저 미친 새끼.
심지어 류창이 도망가는데?
씨발 또라이년이냐 저거?
아리고 오른 여자. 아, 미안해. 아,
<laughs>
아, 뭐야? 어, 죽어?
아, 진짜.
야 아웃을 딜량 와 진짜 사람 새끼냐 이거?
응.
나 어디서 저렇게 못하는 사람 처음 봐.
나 탱커야.
아웃을 있었나?
아, 탱커라고.
탱커 이지랄하고 있네 쟤.
아, 아, 탱커인데?
어, 리시야.
뭐야, 이거? 뭐야? 뭐야, 저거 새로 생겼어?
이분 세로나 모션 같은데?
없어?
<laughs> 아, 겁나 웃기네, 근데?
집 가라, 집. 설마.
웃겼다.
밥 먹으러 오라 했나?
뭐야, 이거?
와, 놀래라.
야, 이거 언제 있었어?
와, 놀래라. 신났는데, 그냥.
좀 치는데.
한테 옷이 뛰었다고.
제이슨님. 어?
오.
잘하네.
아!
어, 이거 잘하네. 잘하네, 트록스.
<laughs> 오, 아, 이제
어.
아, 気持 ち気持ち気持ち気持ち.
아, 자체 방어 자체.
이제 팀.
아, 당연하지. 아, 뻔해. 아!
아, 아,
뒤져라 이 새끼야. 막아줬어.
야, 이것 좀 밟아봐. 이것 좀 밟아봐. 아, 까비.
<laughs> 이것 좀 밟아봐는 뭐야?
야.
<laughs>
<laughs>